여러분 죄송합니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핸드폰 제대로 정지 먹어가지고, 방금 정지 먹어가지고, 복귀하느라 죽을 뻔했습니다. 아주. 핸드폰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핸드폰 정지 먹었어요. 그래서 방송이 튕겼어요. 일단 방송은 또 3주년 때처럼 또 튕길 뻔했네. 3주년 때처럼 또 엠블럼 얻은 다음에 누구한테 뭐 또 줘가지고 뭐 어쨌든 3주년 똑같을 거라 생각하고 <clears throat> 최초로 백가스를 받게 되는 계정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디바이스당 1회이면 백가스 받고 싶은 계정 이메일을 먼저 도장을 받으세요. 예. 광장 서버로 go go! 플라워 판타지아 축제는 광자 서버 열린 축제입니다. 광자 서버 접속하셔서 광자 채널로 입장해주세요. <clears throat> 현재 접속하자마자 축제 쿠폰을 살짝 터치해보시면 꽃을 피우고 선물을 받으세요. 이렇게 예쁜 쿠폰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좀비고등학교 축제 쿠폰 사용법. 에? <clears throat> 모든 축제 부스에서 미션을 성공하고 벚꽃 도장을 받으세요. 모든 도장 수에 따라서 선물, 수에 따라서 벚꽃 도장 3개 따라, 백가스. 오, 그렇구나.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치어리더 있잖아요. 치어리더 그거 똑같이 따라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그거는 익혔어요. 연습을 했어요, 제가. 영상으로. 연습하니까 쉬워요, 쉬워요, 그거. 네, 저는 반드시 3개를 얻을 겁니다. 3개 못 얻으면 그냥 종고 접어야죠. 와, 뭐야 이게. 엄청 많은데? 잠깐만, 몇 개를 해야 되는 거지? 아!
아, 버퍼가 사람을 죽이는 거. 살려주세요. 저 살려주고는 싶은데 지금 살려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아, 이거 화면 또 이래. 아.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오케이, 오케이. 모든 액티브 2.20 미네랄이 필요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구의 행성에 UFO가 난이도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 야구보다 재미있는 축구 드리블. 아, 난이도 어렵겠네, 이거. 뭘 얻을 수 있을까? 유루미 뿌띠, 개세연 뿌띠. 새싹? 아, 새싹이래. 커버가 새싹인데, 잠깐만. 아, 몰라. 조이진이의 사인. 아니, 뭔. 조이지의 사인? 나 금수저의 사인을 받고 싶지 않거든? SNS 이벤트. 에? 어썸 간다의 본반사주. 오케이, 오케이. 네, 이렇게 뭐 있고요. 포토타임. 살랑살랑 은방울꽃. 포토타임. 살랑살랑 목련. 포토타임. 살랑살랑 민들레. 뭐 이런 게 있고. 와, 액션 이쁘다. 목련은 대박. 살랑살랑 데이지. 오케이. 야, 곽준영은 진짜 안 어울린다. 몇 개짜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 제발 대단히 죄송한 거고 뭐고 제발 제 렉 좀 고쳐달란 말이에요. 아, 키모티. <laughs> 오래 떴죠?
와, 로켓 5,000개 넘어갔어. 미쳤다, 미쳤어. 크리퍼님 유튜브에 생일 축하해주신 분 댓글 있던데. 아, 진짜요? 그렇군요. 방틴대 영상에, 아, 방팅, 진짜. <laughs> 방팅이라니. 와, 방팅 때문에 진짜 미치겠습니다, 진짜. 와, 진짜 105가스 넘어왔어요. 100가스 얻으면 205가스? <laughs> 네, 지려버리죠. 와, 진짜 제가 이런 렉을 가지면서도 인간키를 3142, 뭐 많은 건 아니지만 렉이 이렇게 심각한 거 치고는, 네, 그나마 조금 많이 얻은 게 아닐까 싶네요. 아, 생존 한 번만 더 하면 700인데, 아씨. 7이 시참에서 한 번 더 살아남았어야 되는데 방심해서 돌아다녔다가 죽어버렸어. 전 다 써버려서 8가스. 와우. 괜찮습니다. 원래 천리기도 한 걸음부터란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가스도, 뭘 100가스도 그렇게 많은 가스는 아니에요. 100가스도 원래 굉장히 적은 가스부터 시작한 거예요. 저도 당연히 현질 한 번도 안 하고 열심히 모아서 100가스까지 모았어요. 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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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어. 예, 제 말이 조금 말이 못 되나 보죠. 아함, 예, 그럴 수 있어요. 아이고, 요즘 생일인데 참, 난감한. 좀비캐 162. 와, 쩔어주죠? 렉이 이 정도인데 160이에요. 162. 근데 나 뭐하러 지금 좀비고 다시 접속한 거지? 뭐하러 접속한 걸까? 아, 이거 빨리 따고 싶은데.
시참 들어가려고? 그런가? 네, 시참 들어가려고 들어간 건가? 아, 아처 10% 기모띠? 9번만 더 깨면 되죠? 체리 시참 들어가 볼까? 잠깐만. 아이고, 쓰기는. 그리고 체리는 지금 뭐하고 있나 보자. 여러분 잠시만요. 체리 유튜브 채널에 좀 들어가서, 체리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서 체리가 지금 핸드폰 지금 정지 먹을 뻔했다. 네, 바보서연님이 방송을 켜셨네요. 와, 네, 미친 것 같아 진짜. 와, 체리 시청자 31명이야. 유튜브에만 31명.
뼈 부러진 줄 알았다고. 겁나 아프더라고. 처음 부술 때. 처음 펴서 목소리 날 때 진짜 아프더라고.
와, 체리 렉 안 걸리는 거 봐봐.
받아줘요? 알겠습니다. 새로 시민님 출발곡
와, 진짜 부러워. 와, 체리는 왜 방송 켜는 렉이 이렇게 안 걸려?
치킨 먹으면서 봐야지.
지금 약간 렉이 걸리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 이거 제 핸드폰이 렉 걸려서 그런 것처럼 보이고 체리는 지금 렉 하나도 안 걸린 상태예요.
출발사님 출발구 감사합니다.
진짜 차이 너무
그냥 체리 방송에 앉아있네. 저요? 저 남자예요.
지금 렉이 그냥 미쳐 날뛰고.
뭐야, 아, 까비. 너무 아깝고. 목소리 딱 들어보면 마버지 마더라.
나 시력 표시 안 했어. 나 안 했다고. 아니, 됐다.
다음 어디
소리랑 화면이 동시에 멈췄는데 버퍼는 아니라니.
오빠,
아, 버퍼가 안 걸렸어요?
끝나고, 아, 오빠랑
이띵? 버퍼 걸린 줄 알았는데.
일반 끝나고 받지 않고 이제 방송 직전에 한번 받아주세요.
저는 예, 체리가 이제 방송을 이제 곧 있으면 종료한다고 하니까 저는 미리 광장 채널에 가 있어야겠군요.
자, 체리는 대부분 광자 4채널에 많이 가더라고요. 젓가락 소리가. 아, 안 돼. 내 먹는 소리 다 들리잖아. 드디어 들어가신다. 아우. 젓가락 소리가 호롤롤롤롤롤롤. 라면은 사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저는 이렇게 대기를 까고 있어야겠죠. 자, 또 체리는 뭐하고 있나 보자. 준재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체리 뭐하고 있니?
지민이 체리로 반가워요.
체리 들어간다. 체리 광자 들어간다. 광자 들어간다. 친구, 빨리 들어가. 로켓 만개 다 돼가. 에? 아, 대기실에 있네. 좋았어. 따라가기 눌렀다. 아, 너무 느린데, 이거. 아니, 생각하셔도 이거 너무 느린 거 아닙니까? 이거 너무 느린 거 같은데? 뭔가 이렇게 렉 걸리는 게임이었나요? 저는 이런 게임을 안 봤는데요. 옛날에 렉 안 걸렸던 것 같은데. 인정합니다. 로켓이 없어진다. 아, 괜찮습니다. 오, 안 튕겼어. 오, 쉣! 사람들 이미 와있어.
와, 렉 지린다. 여러분, 렉 상태 보세요. 미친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직접 보여줄게요. 렉 상태가 얼마나 심한지. 아! 여전히, 유튜브 구독 감사합니다. 와, 이게 제 핸드폰 렉이에요. 많이 놀라셨죠? 진짜 말도 안 나오는 렉 상태다. 도저히 말이 안 나온다. 진짜 말도 안 돼. 저 렉 엄청 심해져서, 아, 크리퍼님은 어떠시려나 이 생각을 했다죠. 아, 그 4주년 때문에, 4주년 그 페스티벌 때문에 렉이 심해지신 건가? 이렇게 만개다! 오, 만개! 감사합니다. 그래도 내 생일만큼은, 로켓이 올라가는구만. 오! 렉 풀렸어, 렉 풀렸어! 보이십니까? 여러분, 렉 풀렸어요! 렉 풀렸어!
와, 아, 잠깐만, 나 이거 누른 거 아니야. 센세 안 하십니까? 오, 렉 풀렸어. 감동. 렉 풀렸다, 렉 풀렸다. 렉 하나도 안 걸린다. 이거 보세요. 응? 렉 하나도 안 걸려. 이제 막 티플 하면서 화살 쏘는 것도 돼, 이제 막. 자, 남선지. 치어리더. 힘들겠다. 네, 치어리더 은근 극한 직업입니다, 여러분들. 치어리더 응원만 하는 거라고, 네. 네? 크리퍼님 뭐요? 자, 못 봤어요. <clears throat> 크리퍼님 몇 렙? 아, 저 88레벨이에요. 88레벨. 88레벨 이제 중반이에요. 이제 50% 정도 됐어요. 치어리더 솔직히 응원만 한다고 쉬운 거 아닙니다. 치어리더도 진짜 운동선수급으로 힘들어요. 치어리더 진짜 극한 직업. 학교 스포츠클럽에서 시간을 가위바위보를 해서 치어리딩 하게 되고 울 것 같고 죽겠고. 네, 저도 치어리딩을 했었는데 그 줄다리기 할 때 아이고 또 꽉 차버렸네. 자, 이번엔 반드시 들어간다. 활목 걸렸어. 아, 여러분들 잠시만요. 렉이 더 심해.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 혼자 그 솔로로 좀비고를 했었잖아요. 파이어맨으로. 근데 <laughs> 그때보다 렉이 좀 더 심한 것 같죠, 지금이? 잠시만. 내일부터 이제 광자 막 바뀔 텐데? 내일부터 렉이 얼마나 심해지는 거지? 아니, 저 렉 얼마나 심해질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렉 걸려.
에? 아, 왜 이렇게 안 보이니, 시청이. 인정이야. 내 서버 폭발해서요. 내 서버 폭발하는데, 제가 만약에 충전을 하면서 방송을 하면서 접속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내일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진짜. 켜가지고. 어떻게 되나. 네, 방틴돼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어차피 제 핸드폰은 아니지. 이걸 핸드폰이라고 할 수도 있는지도 모르겠고. 이번엔 꼭 들어간다. 아유, 체리 어디 갔어? 체리 어디 갔어? 체리 안 보여. 체리 안 보여. 아, 활 아니, 보이세요? 5연속 활목 걸린 거 보이세요? 내일은 볼 수 있으려나? 못 볼 수도 있겠죠. 왜냐? 네, 잘 아시겠죠? 방송 키자마자 튕길지도 몰라요. 핸드폰 정지 먹어서. 아, 요즘 되는 게 하나도 없네. 힘내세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여기 유일하게 내 마음을 아는 사람이 있어, 지금 내 시청자에서. 와. 맨날 욕먹고, 맨날 좋은 거 못한다고 욕먹고. 어, 쉣. 너무 슬퍼요. 아, 글쎄요. 님보다는 제가 더 슬픈 것 같네요. 네, 아닙니다. 지금 완전 슬픈 영화 보고 있는 것 같아. 와, 진짜 슬프다. 진짜 나도 슬프다. 굉장히 슬프다. 생일인데 되는 건 하나도 없고 시참에는 실패하고 렉은 이렇게 심하고. 어? 예? 니 채팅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님은 렉 안 걸리시나요? 크리퍼님, 네, 저하고 경도 <laughs> 1대1 해요. 아, 네, 저 반항도 못. 렉 걸리는 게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처음 들어오고 너무. 아, 네. 네, 저하고 1대1 경도해요. 네, 경도는 할게요. 근데 <laughs> 경도라니? 경도가 아니라 그냥 듀얼 하면 안 되나? 듀얼.
아, 몰라. 네. 장담하겠는데, 네, 제가 질 겁니다. 반드시 제가 져요. 뭐, 이유는 당연히 아실 테고, 제 핸드폰 이거 화면 보면 잘 아시겠죠? 제가 왜 질 것 같은지. 네, 그럼 듀얼. 네, 알겠습니다. 체리 언제까지 눈싸움이 나올 거야? 체리 형 그렇게 더워? 어? 체리 형 얼마나 더우면 계속 눈싸움을 하고 있지? 응? 체리 형이 너무 더워서 막 눈싸움을 하고 지금 미쳐 날뛰고 있죠? 지금 여름 다 돼갑니다. 지금 저 아까 전에 서울 코미디 월드 갔다가 씨, 더워서 죽을 뻔했어요. 네, 결국 제 돈으로 제 생일 선물을 사버렸습니다. 어이가 없죠? 체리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번에 반드시 들어갈 거야. 아! 야! 아! 아! 화염! 아버님, 보셨어요? 사면서 화염? 아, 저 사람 의앙이라고 울고 있다. 원래 울어야 될 건 나인데. 이번엔 반드시 들어가. 반드시 들어가. 이제 진짜 반드시 들어갈 거야. 나 이거 계속 delay가 너무 그러니까 내 말이 그거예요. Delay가 너무 심하다니까요. 아니 이래놓고 체령이 아 나 delay 너무 심해, delay 너무 심해 이러고 있다니까. 아니 누구나 안 심한 줄 알아? 아니 체리는 아니 체리 나보다 핸드폰도 훨씬 더 좋으면서 delay delay 거려. Delay 안 좋다고, delay 안 좋다고. 아 진짜 누가 보면 delay 겁나게 막, 응? 두 칸, 두 칸. 활 쏴! 무조건 쏴. 이번 반드시 들어가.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니, 야, 이, 개.
아! 아! 아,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요. 아까 카쇼님이 저기 여기 뒤에다가 또 이게 미니캠프를 만드셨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활을 쐈단 말이에요. 근데 활목이 걸려서 이 체리의 미니캠프를 통과하고 그 뒤에 있는 그 카쇼님의 미니캠프에 맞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와, 왜 거기 들어가지는, 아, 제가 말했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아, 망했다. 제가 지금 말을 꺼냈다는 건.